존경하는 도초중학교 그리고 도초고등학교 선배님 그리고 후배님, 우리 사랑하는 동기들, 동료 여러분, 그리고 오늘 향우님도 초대를 했는데 뒤에 다섯 분 오셨으니까 우리 향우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특히 천리길 마다않고 올라와 주신, 도초에서 올라와 주신 우리 고경훈 회장님과 교장 선생님 그리고 선배님, 동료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작은 발걸음을 뗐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신대차 뭐하죠? 창대하리라 라는 말이 있듯이 도초중학교와 도초고등학교가 계속 발전하리라고 보고, 비록 우리 도초중학교는 지금은 없지만, 없지만 그 자리에 명문 도초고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우리 도초의 명예를 계속 이어가실 걸로 믿습니다. 일 분 넘었지요. 끝으로, 끝으로 오늘 준비를 한다고 고생하신 도초중고등학교 각 기수회장님과 임원님들께 다시 한번 수고하셨다는 감사의 말씀 드리고, 우리 가내에도 좋은 일만 많이 있고 또다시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소개한 김상훈입니다. 오늘 모쪼록 반가운 얼굴들과 하루 또 마음껏 즐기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사랑스러운 인재의 고향 도초의 아들로 도초중학교 제십사 회 졸업생이자 현 도초등학교 제십칠 대 교장 동문 여러분께 뜨겁게 인사드립니다. 우리 도초고는 최근 오 년간 스카이를 열세 명을 배출한 학교로 전남 아홉 개 거점고 중에서 규모는 가장 작지만 가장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성과를 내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동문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깊이 감사 말씀 올립니다.
저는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지금보다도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도초고등학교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어, 우리 도초인에게는 영원한 추억의 다리 있습니다. 그 추억의 다리가 아시죠? 예, 금화교가 있습니다. 금성산에서 발원한 물이 고란을 거쳐 수항으로 돌고, 비아산에서 발원한 물이 평화당을 거쳐 해남하리로 돌아 서로 만나 바다로 흘러간 것이 금화교입니다. 금성산의 금과 비아산의 아가 만나는 오늘 총동문회 한마음 체육대회가 금화교가 되어 동쪽 고란과 서쪽 진남이 화합하고 도초중과 도초고가 화합하는 역사적인 날로 기억될 것을 믿으며 동문 여러분 가정의 평화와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도초 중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고향에서는 풍요로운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여 행복한 수확이 한창입니다. 오늘 이렇게 청명한 날씨를 맞아 인제의 고향에서 나고 자란 자랑스러운 도초 중고등학교 총동문회 한마음 축제대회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뜻깊은 행사 준비를 위하여 애써주신 중학교 고성현 대장과 고등학교 김상훈 회장님을 비롯한 대회 집행부 임원진과 모든 동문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쁘, 예, 또한 바쁘신 중에도 도초 중고등학교 동, 총동문회 한마음 축제 대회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하신 향우님을 비롯한 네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총동문회 회원 여러분, 저는 오늘 평소 동문회 특별히 도움되는 일을 하지 못했음에도 회장단으로부터 고문으로 유촉받았을 뿐만 아니라 과분하게도 뜻깊은 공로패까지 수여받게 되었습니다. 동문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과 부끄러운 마음이 이 시간 교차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한마음 축제대회를 기점으로 동문회가 활성화하고 동문 간 활발한 교류와 상호 협력을 위한 화합의 자리가 되기를 바라며 모교 발전의 힘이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동문 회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각계각층에서 더욱더 빛나고 발전되기를 간절히 빌어봅니다. 오늘 이 행사가 힘겹고 뜻깊게 성황리에 추진되어 즐겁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저는 고향에서 생활하며 고향 발전과 학교 발전을 위해서 미력하나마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동문회원 여러분과 향우님들의 건강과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눈이 부셔서 제가 별로 잘 눈을 뜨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 사실 오늘 도초 중학교, 도초 고등학교 총동문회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제가 행사가, 다양한 행사가 너무 많아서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어, 그 열정, 어떤 힘의 원천이 바로 우리 도초에 대한 그런 원초적인 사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배경에는 도초중학교, 도초고등학교가 있는 것이고, 또 그 구심점에는 우리 고승현 회장님, 김상훈 회장님과 여러 임원진, 그리고 이렇게 끈끈하게 참여 정신을 보여주시는 동문 여러분들이 있기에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이런 그 합동체육대회라 하는 어마어마한 기획을 해주신 우리 고승현 회장님과 김상훈 회장님께 여러분 정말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음. 앞으로도 저희는 그 아프리카 속담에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함께 멀리 가기 위해서 앞으로 저희가 다양한 방법으로 협력과 또 어떤 그 행사의 통합 이런 거를 추진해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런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같이 함께, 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축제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마음껏 웃고 떠들고 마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그동안에 쌓인 스트레스 완전히 번아웃 시키고 돌아가시기를 희망합니다. 인제의 산실, 도초중학교, 도초고등학교 총동문 여러분 사랑합니다.
박수!
감사패 벽진건설 대표 송신 귀하께서는 그동안 도초중학교 총동문회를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협조하시는 등 동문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모든 동문회, 동문들의 뜻을 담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이일 도초중학교 총동문회 회장 고승연.
동문인상 이장성 교수님이. 네.
자랑스러운 동문상 교수 이장송. 귀하께서는 도초중학교 제육 회 졸업생으로서 목포고등학교와 육군사관학교를 수석으로 입학 졸업하고 미국 영어 학박사 학위를 취득한 후 육사 교수로 재직하며 모교와 동문들의 자긍심을 높여 주었을 뿐만 아니라 도초중고등학교 총동문회 초대 장학위원장 및 제삼 대 총동문회장을 역임하며 총동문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전 동문들의 뜻을 모아 도초중학교를 빛낸 자랑스러운 동문으로 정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이일 도초중학교 총동문회 제구 대 회장 고승연.